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안녕 춤추는 참 예배자 원입니다. 우리가 이제 십이월이 마지막이어가지고 안녕 춤추는 참 예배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 건데 그 첫 번째입니다. 제목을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요구사항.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기를 원하는데요. 그 전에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명한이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약 칠 세 정도 되어 보이는 명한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한이가 축구를 하러 갈 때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 친구들이 맞춰보는 거예요. 약 다섯 가지 정도를 맞춰야 되는데요. 알 것 같은 친구는 손을 들어서 표시해 주시면 맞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명한이가 축구를 하러 갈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맞추는 것입니다. 알겠죠? 자, 한번 손 들고서 알 것 같은 사람은 네, 발표를 해주세요. 자, 다섯 가지를 총 맞춰야 되는데 한 가지씩 맞추는 겁니다. 축구, 공. 명한이가 축구를 하러 갈 때 명한이에게 축구공이 과연 필요했을까요? 필요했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또, 또, 네. 네? 자, 우리 손 또 간식 틀렸습니다. 명한이에게는 간식 필요하지 않아요. 자, 우리 또 같이 할 친구. 명한이에게는 과연 같이 할 친구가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아니었어요. 지금 하나 맞췄어요. 자, 여기 축구화. 축구화가 필요할까요? 필요합니다. 명한이는 축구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자, 지금 두 개 맞췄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필요할까요? 네. 부모님의 허락이 필요할까요? 명한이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자, 또 뭐가 필요할까요? 골대! 아, 비슷하지만 틀렸어요. 네, 우리 맨 뒤에 있는 친구 두 명. 네, 한 명씩 둘 다 하세요. 네, 왼쪽부터. 사람. 사람 없어요. 없어도 돼요. 자, 또. 축구공! 축구공이 필요합니다. 명한이는. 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자, 뭐가 필요할까요? 운동장! 정답입니다. 와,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였는데 맞췄어요. 하나 남았습니다. 네, 맞추세요. 옷! 정답입니다. 네, 명한이가 축구하러 갈 때 뭐가 필요하냐면 축구화, 축구공, 그리고 축구옷. 어, 물을 안 했구나.
아, 그랬어요? 미안해요. 명환이가 너무 옛날 일이어가지고 좀 착각했나봐요. 자, 이렇게 물이 필요한데 물을 아무도 얘기 안 해줬구나. 목마를 것 같아요. 자, 명환이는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환이가 학교를 갈 때 무엇이 필요한지 이번에는 안 한 친구들, 발표 안 한 친구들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책가방 정답입니다. 또 필통도 필요합니다. 명환이가 꽤 상식적인 친구인 것 같아요. 자, 또 뭐요? 뭐요? 알림장 아닙니다. 필요 없습니다. 명환이는 알림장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또, 네, 물통 필요 없어요. 명환이는 물 안 먹어요. 자, <laughs> 자, 또 저기요. 네, 우리 또 여기 말해보세요. 네, 안 한 친구들. 아, 바르고 건실한 정신! 정신이 없는 친구였어요, 명환이는. 자, 또 실내화 비슷하지만 틀렸습니다. 자, 또 실내화 주머니 정답입니다. 아, 아까웠어요. 또 교과서 정답입니다. 지금 몇 개 했죠? 네 개? 마지막 하나가, 네. 또 뭐가 필요할까요? 운동장은 필요 없습니다. 학교를 갈 때. 또 맞춰보세요. 교실, 케이크, 스테이크? 네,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우, 네. 자, 도시락이 필요한데 명환이는 학교 갈 때 도시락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도시락이 없었네요. 자, 이렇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게임을 하면서 맞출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명환이에게 필요한 것이 있지만 정작 명환이가 필요한 거는 다른 것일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 그쵸? 명환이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그것을 맞추는 것이 오늘 게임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중요한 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무엇이냐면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앞에 주고 싶은 것, 명환이한테 물이 필요하다고 학교 가는데 물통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하나님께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면은 좋겠습니다. 오늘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는 그럼 우리가 무엇이 필요할지를 우리가 고민해보는 오늘 말씀의 시간이 될 건데요. 누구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게 될 거냐면은 미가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미가는요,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와 그리고 예루살렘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었는데, 특별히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얘들아 들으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얘들아 하나님 말씀 좀 들어라. 잘 듣고 있어요? 네. 이렇게 미가 선지자가 잘 듣지 않는, 듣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섬겼고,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였던 이스라엘, 그리고 남유다에 있는, 사마리아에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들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전한 사람이 바로 이 미가 선지자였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미가서 육 장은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어, 그러면은 한번 우리 한번 따져보자. 너네가 과연 내가 필요한 것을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그리고 또 너네들의 지금 모습은 어떤지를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어, 내용이 적혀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미가서 육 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세요. 명환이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가 막 고민했던 것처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렇게 결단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의 요구사항입니다. 우리 첫 번째 일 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요구사항부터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요구사항 첫 번째, 사랑은 쌍방통행. 하나님의, 여러분이 읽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세요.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첫 번째, 사랑은 쌍방통행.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세요. 맞습니다. 여러분, 저 쌍방통행이라는 게 뭐예요? 이렇게 오고 가는 게 다 이렇게 정리가 된 것이 쌍방통행입니다. 일방적으로 한쪽만 이렇게 사랑을 주거나 일방적으로 내가 주고 싶은 대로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렇게 원하는 것을 알고 줄 수 있는 것을 주고 이렇게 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쌍방통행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쌍방통행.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의 첫사랑을 실패했던, 아, 짝사랑을 실패했던 그 경험 이야기해 준 적 기억나나요?
네, 기억나는 친구들이 많이 없으니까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사님이 짝사랑에 실패했던 게 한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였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목사님이 누나를 짝사랑을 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누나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누나를 짝사랑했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그 좋아하는 표현을 하는 거를 서툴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꾸 누나는 좋고 그러니까 뭘 했냐면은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와가지고 이렇게 못 살게 굴고, 어느 날은 같이 이렇게 주일 교회에서 예배를 마치고 같이 피자를 먹는데 목사님이 또 자꾸 이야기를 하고 싶고 관심이 있으니까 그날은 어떻게 했냐면은 핫소스를 딱 이렇게 챙겨가지고 핫소스를 피자에다가 막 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누나가 짜증이 나요, 안 나요? 막 짜증나죠. 그러니까 그 피자를 딱 던져버리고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며칠 뒤에 근데 그 누나가 목사님한테 편지를 주는 거예요. 근데 좋아하는 사람한테 편지를 받으면 어때요? 두근두근대고, 어? 왜 나한테 편지를 줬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이 뭐였는지 아세요? 너 그렇게 살지 마 라고 이렇게 목사님한테 편지를 썼어요. 그리고 그 누나는 며칠 뒤에 이사를 갔습니다. 어, 목사님이 이렇게 그 경험을 통해서 아, 이렇게 좋아하는 표현은 이렇게 괴롭히는 게 아니구나, 그 사람한테 잘해주는 게 좋아하는 표현이구나 라고 이렇게 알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그 사람한테 표현하면은 그 사람은 그것을 싫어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내가 그 사람한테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으로 표현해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것을 싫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고 질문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께 나아갈까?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나아갈까요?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무엇을 가지고 높으신 하나님께 예배할까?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주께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 마리의 양을 기뻐하실까? 아니면은 강줄기 만 개를 채울 만한 기름을 기뻐하실까? 아니면 또 뭘요? 내 허물을 벗기 위해 내 맏아들이라도 바칠까? 내 죄를 씻기 위해 내 몸으로 낳은 자식이라도 바칠까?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이 사람이 질문을 하는 거죠. 근데 막 보면은 엄청난 것들을 막 바칠까? 이걸 해야 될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아들을 바치거나 아니면은 기름은 비싼데 기름을 저 만줄기 강처럼 엄청 많은 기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혹은 뭐 내가 낳은 자식을 바칠까? 맏아들을 바칠까? 엄청난 희생이죠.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인데도 내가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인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과연 이런 것들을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주기를 바라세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표현할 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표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말을 알고 있나요? 데이트 폭력이라는 말을 알고 있어요? 데이트 폭력. 무엇이냐면은 남자와 여자가 같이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 서로가 이렇게 쌍방통행으로 원하는 것을, 그리고 또 서로가 이렇게 원하는 표현을 이렇게 잘 해주자, 해주어야 되는데, 이 사람에게 사랑하는 마음은 있지만 어, 이 사람이 원하지 않는데 내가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아니면 이 사람에게 내가 그냥 그저 원하는 모습대로 표현을 하거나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해버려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상처를 주고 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연인 사이에서 힘들게 하는 것이 데이트 폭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할 때도, 하나님과 교제를 할 때에도 이런 것들을 조심하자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과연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일까? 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 우리가 하고 싶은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드리려는 그 마음도 중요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원하시는지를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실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요구사항 두 번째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시작! 하나님의 요구사항 두 번째, 바람직한 사랑 표현, 우리의 태도를 바르게 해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사람아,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너에게 말씀하셨다. 무엇이 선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무엇이라고요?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앞에 이야기한 것들을 요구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 밑에 있는 것만 큰 목소리로 그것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것은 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너희 하나님과 함께 겸손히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많은 재물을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친구들이 막 엄청 우리에게 큰 이렇게 막 돈을 교회에다가 바치고, 혹은 우리 친구들이 막 우리 친구들의 시간도 없이 막 뭐 막 다 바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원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원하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 그러니까 어떤 재물이나 무엇을 바치는 것보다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의 모습들을 살아가는 그 태도를 원하신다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큰 선물이 있죠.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구원이라는 너무나 큰 선물을 얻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한테 이렇게 착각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많은 것을 드려야 된다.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모습으로 영광을 돌려드려야지만 하나님께서 영광, 영광스러우실 수 있다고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분이 아니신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다고 해도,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벌써 영광스러운 분이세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좋아하시냐면은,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냐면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영광 돌리는 것 자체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영광을 돌리는 것 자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영광 돌려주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잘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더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잘하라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잘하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태도를 바르게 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를 기대하고 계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태도 자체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지 우리 친구들이 막 엄청 잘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제물 드렸습니다. 마음은 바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태도는 올바로 하지 않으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제물 드렸습니다 라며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태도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셨어요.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십이월입니다. 그쵸? 십이월은 이제 우리가 주위를 나가도 우리 거리를 걸어도 성탄 노래들이 들리고 성탄 장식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성탄절을 준비하고 맞이할 기대를 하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십이월 한 달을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 막 좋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이런 마음보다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지를 우리가 고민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되면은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배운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어, 내가 어, 제과 제빵하는 거, 쿠키 굽는 거가 취미면은 그 성탄절을 맞이해가지고 그것을 기다리면서 주위에 있는 이웃들한테 기념하면서 그 쿠키를 나눌 수도 있을 것이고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 중에 악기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그 악기를 연주하는 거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하는데 한번 연습해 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우리 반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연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태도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화면을 보시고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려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과 결단의 마음 담아서 화면을 보고서 함께 읽으며 기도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려요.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게요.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 나에게 뭐 대단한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나 그 자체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 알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시간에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 알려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 알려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기도하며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나도 깨닫고 하나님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임을 알려주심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먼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감격하고 하나님 그 사랑을 하나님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자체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가 그 자체로 하나님의 기쁨임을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때로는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수고를 가지고 나아갈 때에 아버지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 충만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며 아버지 그 주님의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널리 할 수 있도록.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알아 하나님의 마음 나타내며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머무는 그 자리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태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우리에게도 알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결단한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과 우리 모든 선생님들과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